현란하다. 셰프인 줄 알았어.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좋았어.
I know it's been too long to just pick up the phone, but I can't help but feeling so lonely. Yeah. On a Friday night. Yeah. So and so. Things move on just like they did before. But sometimes I still miss the touch of your hands. Oh, 'cause I can't get you out of my head.
갬성으로 먹어야 되는데 이거 먹어도 되나 이거? 어떻게 생각해?
뭐 이제 이쪽 부분 말고 이쪽 부분 먹자.
바닐라 맛이 나?
바닐라 맛이야?
이거 바닐라 맛이야. 안 나?
음.
나도 안 나.
그러니까. 여기로 가도 길이 있는가?
오빠 가자 했잖아.
안 되는.
되게 해라. 어, 근데 오빠 잘 골랐다.
뭐가?
맛있을 것 같아.
그치?
어디? 유야.
진짜 맛있겠다.
어. 아, 나는 우리 동네에서 먹었지.
와.
오. 어머나, 어머나 맛있겠지? 어, 너무너무너무너무. 아, 미안. <laughs> 그런 걸 몰랐어. 됐나? 괜찮아.
채원이의 행복을 위하여.
아, 그렇지. 좋네, 좋네.
어.
채연이의 행복을 위하여.
채원이의 행복을 위하여.
위하여.
아, 이거 30대 티난다.
위하여 뭐야, 위하여.
그러게.
아, 30대 티나네.
위하여.
응, 다시.
그래?
아, 레드보다 많지 않아?
나 레드는 안 먹어봐서.
통도 뭔가 이게 더 크잖아.
어, 좋다.
응.
예쁘다. 이게
I need somebody who can love me, but I hope you see my worth. 'Cause it's only
여러분들 부케 들고 박자 맞추고 있어. 나중에 왜 그랬을까? 아, 이거 너무 웃기다 이거. 아니 그만.
어색해, 어색해.
한숨 한숨 한숨.
그거 왜 하는 거야?
막 이런 것도 마시고.
친구 불안하지 브리오신이라고?
네 거야? 뭐야? 브리오시?
브리오시. 네.
처음 들어봐. 잠시만, 다시 한번.
우리도 이거 하나씩 샀어. <laughs>
자, 자, 다음 선물로 들어가실게요.
향 좋다. 아, 뭐 이렇게 바리바리 싸운 거야?
아까 그거잖아.
뭐였지? 뭐지?
어, 맞네? 야, 우리가 준 게 더 선명하다, 얼굴.
그러니까.
그래 그래.
이 더 디테일하다.
어.
오빠 거, 네 거. 성공.
고마워.
성공. <laughs> 다음 선물.
다음 선물.
어, 또 있어?
어. 없어지는 거 원하지 않았거든.
어, 어.
계속 가지고 있어야 돼. <laughs>
어, 이거는 약간 태우기 너무 아깝게 생겼잖아.
그렇지. 이거 태우면 안 되지.
맞아. 오브제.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양초 요거 조금 더러워졌으니까 요 위에 올리는 거래.
진짜 예쁘다. 어. 아. 어,
오,
<laughs>
어.
예쁘다, 예쁘다.
괜찮네.
오.
어, 멋지다.
괜찮네, 괜찮아요. 좋다, 좋다.
멋지다.
아, 사진 찍어야겠다, 사진.
사진 한번 찍어보자.
그치, 그런 거지.
할 거예요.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괜찮다.
됐어, 됐어.
바로 가위폰으로 하면.
잘했다.
와.
이렇게 앉아. 앉아. 먹어. 하나 더 줄까? 기다려. 먹어?
이거. 왜? 먹어. 먹어. 이거 줘? 여기 상추.
주니까 내가 먹어보는데.
엄마 먹는 게 아니었다. 갈기갈기 찢어놨다. 응, 뭐야 이거 이렇게 자르는 거 아니었어?
음, 맞네.
맛있어?
이물이네. <laughs> 우리 카페하고 다르니까. 음.
Aurora Self Storage a few miles west of here.
병원 갈까? 병원 갈까? 오, 병원 좋아해. 거기 병원 갈까? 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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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병원 가자. 병원 가자, 병원 가자. 그래, 병원 가보자. 뭐가 불만이야? 뭐가 불만인데? 안 돼, 하지 마.
몰라, 요번에 6월 30일 정도에 가. 응. 텐트도, 텐트가 있으니까. 가고.
응, 맛있다. 어, 고구나무 아이가 이거. 칼스버거 이건 컵이 기네스 잔은 네. 네. 뭐야, 설레는 거
이거 맞아?
나도 몰라. 마지막에는 이렇게 다 흔들어가지고
내 것도?
다 갈아. 맥주는 밑에 다 가라앉아 있거든. 흔들어 밑에 좀 흔들어가지고 다 뚜뚜뚜 먹으면 돼. 다 먹으면 돼. 다 따라줘. 와. 한 주도 수고했어.
어때?
아, 맛있다.
진짜?
When lights go out, you're in my mind. I close my eyes, so it's just you and I. And I tell myself you'll be back again. When the stars are aligned, we will dance in the meadow on our favorite place. When spring is coming. Where are you now?